한국에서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음. 빨리 아즈나나를 도착. 오, 소년군. 오, 그거 충전기구나. 어, 결국 찾아냈구나. 대단해. 예, 전원을 오기 필요한 전원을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놨으니까 충전기를 연결해봐. 꽤 오래된 충전기 같은데, 음, 상태는 괜찮아. 음, 아직 쓸만해 보여. 이걸 이렇게. 음. 마물산 주인이 충전기를 아즈나나에게 연결했다. 하지만 아즈나나는 그대로였다. 음, 이제 충전이 되는 것 같은데 워낙 구식이라 언제 깨어날지 나도 몰라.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으니까 누구라도 누구에게든 기도하면서 기다려보자고. 소년군. 쓰레기가 마물산을 오가며 아즈나나가 깨어나기를 기다렸다. 음, 마물산에서 기다려도 됐지만 가만히 서 있으려니 불편했다. 조금이라도 외로움을 달래고 싶은 마음에 자전거라도 올라탔다. 며칠 동안이나. 음. 엄청 구식이네. <laughs> 와, 씨발 이 년 걸렸어. 이날도 소녀는 아즈나나한테 찾아와 깨어나길 바라고 있었다. 벌써 이 년이나 지났네. 마물산 주인의 말에 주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아즈나나는 어쩌면 이미 말을 잃어가려던 그때 아즈나나가 천천히 눈을 떴다. 응? 어, 아즈나나. 소녀? 여긴 어디야? 주변에 두리번거렸다. 다행이야. 깨어나서. 마물산의 주인의 목소리가 조금 떨리고 있었다. 응, 그토록 고대했던 아즈나나와 재회. 기쁜 나머지 긴장을 풀어서 눈물이 나올 것만 했다. 그것은 말로 표현하려고 해도 소녀는 말할 수 없다. 주인은 소년의 곁에서 겸연지듯 아즈나나에게 말했다. 미안해. 야, 그런 기사만 보여주지 않았어도 야, 괴로운 기억은 떠올리지 않았을 텐데. 괴로운 기억이란요? 어, 그게 엠마에 대한 얘기 등. 아즈나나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마물산의 주인에게 물었다. 엠마가 누군데요? 그 혹시 너 기억이 저기 왜 그래요? 저 이상한 말 했어요? 어, 소년군 기억하냐? 물론이죠.
음, 바보가 걸렸을 때 그 기억은 사라졌나 보네요. 그럼 난 마물사 언니잖아요? 음, 마을 나가는 법은? 통행증 필요하다 했었잖아요. 음, 그러면 엠마는? 엠마? 그거 조금 전에도 이름 들은 것 같은데. 음, 마물사 언니가 아시는 분이에요? 역시 아닌가? 뭐 비슷해? 음, 이상한 걸 물어봐서 미안해. 음, 미안. 마음의 정리 좀 하고 당분간 가게는 후전한다. 아마 그다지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둘이 어디 가서 시간이나 때우다 와라. 음, 무슨 일 있나? 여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없으니 다른 가게로 가보자. 엠마라, 마물사 언니랑 아는 사이라면 도대체 누구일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어봤자 의미 없어. 얼른 움직여. 백만 대를 벌어야 된다고. 열심히 벌어보자. 백만 대, 백만 대, 백만 백만 대, 후, 백만 대, 후, 백만 대, 후, 백만 백만 대, 후, 백, 팍팍 벌어보자. 어. 백만 대.
대박! 진짜 받았네? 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샀어?
내가 저거 게임들 다 봤는데
얼마에 샀어? 나 환생의 나라 사전 예약해서 공짜로 받았어.
What do you want to do during your
안녕하세요, 윈스턴입니다. 드디어 오늘부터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다크 동양 판타지풍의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환생의 나라가 사전 예약 진행 중입니다.
vacation?
브이아이피 칠칠칠, 브이아이피 팔팔, 브이아이피 구구구 꼭
Trip? Trip? Adventure?
지금 바로 사전 예약하세요.
아니, 아니, play game. <laughs> Play game. Going going. Play game. <laughs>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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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가. 아, 아, 나 죽어가. 아, 왜 영상 없어? 어, 됐다. <laughs> 뚜뚜루다따따따 뚜. 어우씨, 광고 몇, 광고 몇 가지 봐야 돼. 이거 소리 꺼. 나중에 저작권 걸려. <laughs> 저작권 걸려. 안 돼. 곤란해. 가자. 고물 수집을 한번 해봅시다. 예, 은근 잘 팔렸죠, 저번 때. 수집으로 음, 여러 가지를 해볼 거라고. 가자. 보너스 때 길게 눌렀어야 했는데, 아이 까비. 헤헤. 그 부탁했던 그건데? 어, 이건 토끼 기다리는 로봇인가? 어, 전에 발견했던 로봇보다 더 귀엽고 영리해 보이니까 만물상의 언니가 찾는 로봇일지도 몰라. 다음에 언, 만물상 언니 보면 잊지 말고 넘겨주자. 한 번 더 해.
대박! 진짜 받았네?
난 판매를 해야 된다고.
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샀어? 얼마에 샀어?
뭐라도 헤쳐먹어야지 내가 통행증을 얻지.
나 환상의 나라 공짜로 받았어.
안녕하세요, 유인수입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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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쓰레기산으로 오늘 뭐 많이 헤쳐먹자. 저기 호구들 있으니까 돈 얻을 수 있는 데 있냐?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하는 게 맞을까? 한 번 더 해보자.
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지금 클라우드 트레일 사전 예약에 참여하시면요, 아이폰
이거 광고 끝나면 이제 또 헤쳐먹을 수 있을 거야. 막 컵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가자. 짜. 존나 터치. 이거 투사. 이거 어디서 팔지? <laughs> 어디다 팔아야지? 한 번 더 할까? <laughs> 뭐 한 번 더 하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네 개는 한 곳에다가 버리면 될 것 같겠는데.
여기 한번 가보죠. 이거 한번 판매하는 거 어때? 여기 이쪽으로 바로 가면 될 것 같고. 하나는.
진짜 받았네? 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샀어? 얼마에 샀어?
아, 얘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 아, 캠 만물상이야? 오케이. 그 로보팔이 만물상에서 가장 비싼, 어? <laughs> 어? 땡 잡았네? 어? What the fuck? 근데 니 뒤에. 야, 나 존나 좋은 거 얻었다. 이거 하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것도 스토리 밀 수 있네요, 이걸로. True ending 같은 거 가려면은 스토리 밀어야 되겠지? 음, 구매 한번 해봅시다. 어, 존나 비싼데? <laughs> 이거 맞아? 자, 이거 이천, 이천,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이야. 오케이, 떴다. 야, 호구들 짱이다. 와, 야, 이게, 와, 짱이다. 와우. <laughs> 야, 만들 모았는데? 아, 십만 델이네? 이거 언제 모아? <laughs> 지금 십만 델인데? 언제 모아? <laughs> 다 판매합시다, 여기 가가지고. 아. 일단 가자. 따따라따따라따 딴. 혹시 이 게임 뭐예요? 아즈나나예요. 아즈나나. 게임 이름이 아즈나나. 우리 나나 깨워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아즈나나를 스트리밍 하는 사람 나밖에 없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즈나나 치면 아무도 안 나와. 가자. 그래서 외국인들 온 거 아닐까? 너에게 소개할 신상품이 있어. 오, 신상품이요? 그거는 바로 아틀리에를 판매하기 위해 했어. 어, 아틀리에? 그 아담한 조립식 건물이거든? 음, 고양이란 말도 있으니까 정도면 나름대로 살만해. 음, 음, 가격은 무려 백만 대. 와우.
전 마을 밖에서 제 몸을 찾고 싶은데요. 아, 있지 아즈나나. 마을 밖에 나가더라도 네 몸 찾지 못할 수도 있는디? 그건 밖에 나가면 괴로운 기억이 떠오를 수 있으니까 음, 머문다는 선택도 고려해봐야지. 소년은 보금자리를 찾고 싶고, 소년의 보금자리를 여기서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아즈나나랑 함께면은 어, 뭐라고? 소년, 그거 진짜요? 어, 어느 어디까지나 하나의 선택이니까 음, 잘 생각해봐. 두 가지 엔딩으로 갈 수 있겠네요. 아즈나나는 물론이고 소년군에게도. 근데 난 탈출을 목표로 하겠다. 하하하. 야, 이거 한번 판매해보자고. <laughs> 에이, 나 놀라는 거 보고 싶다며. 아니야. 이런 거 먼저 한번 판매해보자. 예, 투표 갑니다. 뭘 먼저 판매할까요? <laughs> 이거야, 이거야. 캔 한번 판매하자. 아, 그냥 이거 먼저 판매할까? 어우, 행복한 상상. 가자, 이거 먼저. 와우. 아우, 아직 이거 한번 판매해보자. 어, 갖고 싶은 물건엔 돈을 아끼면 안 되지. 아, 짜다. 아, 아, 뭔가 부족해. 찾는 로봇이에요? 어, 아니야. 이건 내가 찾던 게 아닌데? 오, 이것도 아니었구나. 일부러 찾아줘서 고마워. 뭐라도 사리라도 해줘야지. 아, 참. 재고 정리하다가 희귀한 물건을 지금 발견했거든? 음, 지금 판매하기는 아까운 물건이긴 한데 상품에 추가해둘게. 어? 감사해요. 음, 단념하는 게 좋겠네. 어? 동물 귀 모양이 어떤 거예요? 자세히 알려주면 찾기 수월해질 것 같아서. 어? 내가 말해줬어? 여우귀가 달린 로봇이고 사족보행하는 펫 형태야. 여우귀? 사족보행? 오, 다 처음 봤는데요. 아, 그래서 못 찾고 있었구나. <laughs> 어, 내가 마을 밖 인간과 함께 살던 시절 파트너랑 같은 친구였거든. 다 기억하는 거 보니까 얘는 인간이라는 선택지는 버려야겠네. 평생 함께 하고 싶었는데 그 녀석한테 버림받았어. 아, 정말 생각하니까 갑자기 화가 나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음, 그걸 가져다 줘. 음, 돈은 섭섭치 않게 줄 테니까. 응, 그럴게. 자, 간다. <gasps> 몇 개야? 내가 판매하는 거 세 개를 한 번에 판매한 건데 이거? 뭐야? 내가 아까 십만 델 모았던 그 여정이 어떻게 된 거냐고. <laughs> 십만 델의 여정이 다 물거품 된 느낌이야. <laughs> 왜 십만 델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었어? 와, 야발. 아, 아! 아! 이건 아니야. 나가. 다음 편은 나 이백, 나 이만, 이십만 델 있는 사람이야. 깝치지 마. 여기 이십만 델 들고 다니는 사람 처음 보지? 나 이십만 델 들고 다니는 사람이야. 다음에도 쓰레기장으로 한번 호되게 해볼까? <laughs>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 부분으로 북숍, 북스톱까지 갑시다. 음, 다음 편에는 더 헤쳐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돈이 잘 되는 걸 알고 있어, 나 지금. 아, 여기까지.